1996년 8월 2일 영국 치젤던의 한 벌판에 거대하고 신비한 무늬가 나타났습니다. 아무도 그것들이 어떤 종류의 상징이고 누가 그것을 남겼는지 알지 못했어요. 현지 뉴스에서 이 소식을 전하자마자 사람들은 즉시 추측하기 시작했어요. 가장 인기 있는 버전은 다른 행성에 살고 있는 문명의 메시지라는 거였죠. 최초의 크롭서클은 70년대 미국과 영국의 많은 지역에서 나타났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 상징을 고대 마야의 상징과 비교했어요. 또 어떤 사람들은 그것이 다가오는 종말에 대한 메시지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다른 문명에서 온 사람이 만든 것이라는 걸 의심하는 사람은 거의 없었어요. 하지만 치젤던의 기하학적 패턴은 다른 모든 것과 달랐는데 8년 후에 일어난 사건 때문이었습니다. 2004년 뉴멕시코에서 온 한 남자가 로스웰에서 17km 떨어진 곳에서 이상한 돌을 발견했어요. 그 돌에는 치젤던의 크롭서클과 같은 무늬가 있었어요. 로스웰은 소문과 전설에 따르면 다른 행성에서 온 우주선이 그곳에 추락한 후에 유명한 장소가 되었다는 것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농부가 그 돌을 발견하고 인터넷에 사진을 올렸을 때 많은 사람들은 그것이 그 우주선에서 나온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돌은 완벽하게 매끄러웠고 문양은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정교하게 새겨져 있었어요. 하지만 가장 주목할 만한 건 자기적 특성입니다. 자석을 돌의 북쪽 옆에 두면 돌은 시계 반대 방향으로 회전했어요. 자석을 남쪽 부근에 두면 돌은 다른 방향으로 돌았죠. 컴퓨터 단층 촬영과 엑스레이는 돌 내부의 회전을 일으킬 수 있는 어떤 요소도 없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그저 매끄러운 돌 조각이었어요. 하지만 로스웰 돌이 정말 우주선의 일부였을까요? 이 질문에 답하기 위해 우리는 1976년 영국으로 가야 합니다. 더그 바우어라는 한 예술가가 그의 친구 데이브 촐리와 인상적인 작품을 만들기로 했어요. 그 당시에 사람들은 단지 몇몇 책과 기록에서만 들판의 이상한 패턴에 대해 들었어요. 물론 이 사건 중 어느 것도 확인된 바가 없었죠. 두 친구는 이 모든 것이 신화에 지나지 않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월트셔의 밀밭에 큰 무늬를 그리기로 했어요. 그들은 이 그림이 그렇게 인기를 끌 거라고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많은 신문이 신비로운 원에 대해 보도하기 시작했어요. 수백 명의 기자들이 카메라로 그것을 촬영했고 TV를 보는 사람들은 충격을 받았죠. 그 순간부터 크롭서클은 문화적인 현상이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사실과 허구를 섞었고 점점 더 믿을 수 없는 전설을 만들어냈어요. 어떤 사람들은 원 위의 하늘에서 신비한 불빛을 보았다고 주장했어요. 어쨌든 두 친구는 계속해서 패턴을 그렸고 2009년에야 그들의 비밀을 밝혔습니다.
치젤던의 신비로운 그림도 그들이 그렸어요. 하지만 로스웰 돌은 그들의 작품이 아니었어요. 어쨌든 그들은 그 돌도 가짜라고 했어요. 다른 예술가들이 돌을 깎는 도구를 사용하여 같은 무늬를 그릴 수 있었어요. 세계에서 가장 신비로운 책 중 하나는 보이니치 문서입니다. 아무도 이 책의 저자가 누구인지 모르지만 15세기에 쓰였어요. 250페이지로 구성된 이 문서의 내용은 500년이 넘도록 아무도 이해할 수 없어요. 상상해보세요. 모든 단어들이 알 수 없는 언어로 손으로 적혀 있어요. 거의 모든 페이지가 여성의 이상한 이미지와 알려지지 않은 식물로 장식되어 있습니다. 이 책은 1912년에 처음 발견되었고 즉시 문화적 현상이 됐죠. 많은 과학자들, 여러 언어에 능통한 사람들, 그리고 역사가들은 그 언어를 해독하고 그 의미를 이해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들은 모두가 수수께끼를 풀 수 있도록 그것을 인터넷에 올렸어요. 역사학자이자 작가인 니콜라스 깁스가 그 일을 해낸 것 같습니다. 그는 많은 시간 동안 중세 라틴어와 문학을 공부했어요. 깁스는 그 원고가 중세 의학 논문과 참고서에서 종종 사용되는 라틴어 약자를 포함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챘습니다. 깁스는 심지어 이 책이 다른 오래된 의학 참고 문헌의 표절이라는 것도 알아냈어요. 그는 보이니치 문서를 다른 라틴 책들과 비교했고 비슷한 단어들을 많이 발견했어요. 깁스는 이 문서가 여성의 건강에 관한 내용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그 신비로운 꽃들은 진짜 허브와 식물이었어요. 하지만 그렇게 간단하지 않았어요. 니콜라스 깁스는 이 이론을 제시한 많은 사람들 중 한 명입니다. 많은 과학자들은 그의 버전이 진부하고 설득력이 없다고 했어요. 다른 사람들은 원고에 어떤 비밀 코드가 사용되었다고 주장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도미니카 수녀들이 그 문서를 썼다고 주장했어요. 또 어떤 사람들은 그것이 점성술과 약초에 관한 참고 서적이라고 했어요. 어쨌든 인터넷에서 고해상도의 스캔 문서를 찾을 수 있으니까 코드를 해독해보세요. 뉴욕에서 어둡고 인적이 드문 골목으로 걸어 들어가고 있다고 상상해보세요. 거기에서 아름다운 그림이 그려진 캔버스가 쓰레기통에 놓여 있는 걸 보게 됩니다. 그림에 묘사된 것이 정확히 무엇인지는 모르겠지만 뭔가 예술적인 힘이 뿜어나오는 것을 느껴요. 그 그림을 집으로 가져가서 벽에 겁니다. 그림은 거의 4년 동안 벽에 걸려 있었어요. 그러다가 그림의 사진을 골동품 웹사이트에 게시했다가 이 그림이 100만 달러 상당의 사라진 걸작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것은 2003년에 뉴요커에게 있었던 실화예요. 유명한 멕시코 예술가 루피노 타마요는 1970년에 세 사람이라고 불리는 이 그림을 그렸습니다. 한 수집가가 아내를 위한 선물로 그것을 샀어요. 하지만 1989년 새 집으로 이사하는 동안 누군가 그 작품을 훔쳤습니다.
도둑이 이 작품을 좋아하지 않았거나 구매자를 찾지 못해 근처의 쓰레기통에 버렸을 가능성이 있어요. 그것을 발견한 여성은 그 작품을 주인에게 돌려주었고 1,500만 원 상당의 보상금을 받았어요. 비싼 그림이 종종 쓰레기통에 버려지는 일이 있습니다. 반 고흐는 자신의 작품을 여러 사람에게 주었지만 그 당시에 사람들은 그의 그림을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이 그림들이 수년 후에 발견되었을 때 수십억 원으로 추정됐어요. 예를 들어 반 고흐는 그의 의사에게 그의 초상화를 주었어요. 의사는 그 그림을 보고 소름이 끼쳤어요. 아마도 빨간색으로 칠해진 머리카락이 마음에 들지 않았나 봐요. 그는 그 초상화를 어머니에게 주었고 어머니는 그 그림을 닭장의 구멍을 덮는 데 사용했어요. 10년이 넘도록 닭들이 이 걸작품 아래에서 뛰어다녔습니다. 그러다가 다른 예술가가 그 그림을 발견했어요. 그는 의사에게 푼돈을 지불하고 그림을 샀어요. 현재 그것은 500억 원의 가치로 추정됩니다. 버려진 예술작품과 유사한 사례가 이탈리아에서 발생했습니다. 한 정원사가 리치오디 현대미술 갤러리에서 일을 했어요. 그는 건물 벽에서 담쟁이 덩굴을 제거하고 있었는데 덤불 속에서 녹슨 금속 문을 발견했어요. 그는 문을 열고 어두운 방으로 들어갔어요. 그곳에는 쓰레기 봉투가 놓여 있었습니다. 정원사는 그것을 쓰레기통에 버리려고 하다가 먼저 안을 들여다보기로 했어요. 거기에는 유명한 예술가 구스타프 클림트의 잃어버린 작품이 들어있었어요. 1997년 갤러리를 개조하는 동안 누군가가 여인의 초상 그림을 훔쳤습니다. 알고 보니 도둑은 그것을 건물 밖으로 가지고 나간 적이 없었어요. 그림의 가치는 660억 원으로 추정됩니다. 1901년 해면 수집가들이 그리스 근처의 바다에서 신비한 상자를 발견했어요. 기계식 시계와 비슷했고 크기는 신발 상자만 했어요. 그 발견은 고고학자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이 물건은 약 2200년 전에 고대 그리스에서 만들어진 것으로 곧 확인됐어요. 안티키테라 메커니즘이라고 불렀습니다. 현재 아테네에 있는 국립고고학 박물관에 있어요. 과학자들은 이 물체가 원래 메커니즘의 3분의 1인 82개의 조각에 불과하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누가 그것을 만들었고 어떻게 작동하는지 아직 알려지지 않았어요. 하지만 전문가들은 이것이 청동기어와 다른 부품들을 갖춘 기계식 컴퓨터였다고 생각해요. 천문학적 계산을 위해 사용됐어요. 그 장치는 태양, 달, 그리고 태양계의 5 행성의 움직임을 추적할 수 있었습니다. 전문가들은 여전히 이 기계의 모든 특성을 알아내기 위해 노력하고 있어요. 그것은 지구상에서 가장 오래된 컴퓨터로 여겨집니다. 2000년 전의 기술 수준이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것보다 훨씬 더 높았음을 증명합니다.